아이 키우기 정말 많은 돈과 노력이 필요한데요. 늘 나의 자녀에게 맛있는 것을 먹이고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책을 읽게 해주고 싶어도 금전적인 문제로 인해 고민과 걱정이 들 때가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께 필요한 혜택이 바로 자녀장려금이라는 제도입니다. 자녀장려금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얼마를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황금시니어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영상 시청 바랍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녀장려금이란 저소득층 가구의 자녀 양육을 지원하기 위해 근로 및 사업소득 등에 따라 양육비를 산정하여 지원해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자녀장려금은 근로장려금과 공통된 부분이 많으면서도 다른 점들이 있는데요. 특히 2023년이 되면서 기준과 지원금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자녀장려금 역시 귀찮다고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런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황금시니어가 신청 방법과 함께 2023년에는 무엇이 바뀌었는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녀장려금의 신청 자격은 크게 세 가지의 요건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근로장려금과 신청 조건이 동일한 부분도 있고 다른 부분도 있으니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재산 요건입니다. 소유 재산이 2억 4천만 원을 넘기면 안 됩니다. 소유 재산에는 토지, 건축물, 차량, 주택, 금융재산, 주택, 전세금, 주식 등이 포함되며 부채는 차감하지 않습니다. 자녀장려금도 마찬가지로 기존에는 소유재산 2억을 넘기면 혜택을 못 받았는데 올해는 2억 4천만 원으로 기준이 완화되었습니다. 가구원의 소유재산 합계액이 1억 7천만 원 이상 2억 4천만 원 미만인 경우는 자녀장려금의 50%만 받을 수 있습니다. 자녀장려금의 100%를 다 받기 위해서는 소유재산이 1억 7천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 가구 요건입니다. 가구 유형에 따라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달라지는데요. 단독 가구는 자녀장려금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제외되며 내가 헛벌이 가구와 맞벌이 가구 중 어디에 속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자세한 가구별 유형 구분은 근로장려금 영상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본인이 헛벌이 가구나 맞벌이 가구에 속한다면 부양자녀의 기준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부양자녀의 나이는 신청일 기준 만 18세 미만이어야 하며 부양자녀의 연소득이 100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부양자녀에는 입양자녀도 포함이 되며 부모가 없거나 부모가 자녀를 부양할 수 없는 경우 손자녀 및 형제자매를 부양자녀 범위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득 요건입니다. 가구 유형에 따라 연간 총소득이 일정 금액을 넘기지 않아야 하는데요.
이 부분은 근로장려금과 기준이 다릅니다. 호벌이 가구의 경우 부부합산 연간 총소득이 최대 4천만 원 미만이어야 하며 맞벌이 가구의 경우 마찬가지로 부부합산 연간 총소득이 최대 4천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제외 조건은 근로장려금 조건과 동일합니다. 대한민국 국적이 아니거나 다른 거주자의 부양자녀인 자, 거주자 또는 배우자가 전문직 사업에 종사하는 자, 해당하시는 분은 근로장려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다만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자와 혼인한 자, 대한민국 국적의 부양자녀가 있는 자는 자녀장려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위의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면서 제외 조건에 걸리지 않는다면 자녀장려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녀장려금의 지급 금액은 가구의 유형에 따라 다른데요. 2023년에는 작년 대비 11%가량 상승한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작년에는 부양자녀 수에 따라 최대 인당 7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최대 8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도록 지원금이 증가하였습니다. 호벌이 가구의 지원 금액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호벌이 가구의 경우 연소득이 2,100만 원 미만인 경우 최대 지원 금액인 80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연소득이 2,100만 원 이상 4천만 원 미만일 경우엔 최소 50만 원에서 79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식에 따라 계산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부양자녀 2명의 총급여액이 3천만 원인 사람의 경우 해당 식에 대입해보면 약 131만 6천 원의 자녀장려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맞벌이 가구의 지원 금액을 알아보겠습니다. 맞벌이 가구의 경우 연소득이 2,500만 원 미만인 경우 최대 지원 금액인 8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소득이 2,500만 원 이상 4천만 원 미만일 경우엔 최소 50만 원에서 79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식에 따라 계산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부양자녀가 한 명의 총급여액이 3,500만 원인 사람의 경우 해당 식에 대입해보면 약 60만 원의 자녀장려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본인이 사업소득자일 경우 총소득의 계산법이 달라지는데요. 사업소득이 있는 가구는 사업소득을 계산할 때 업종별 조정률을 반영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업수익 금액이 연간 3천만 원이고 다군 업종인 음식점업에 속한다면 총급여액 계산 시 1,650만 원이 됩니다. 사업소득자인 분들은 이 부분을 잘 확인하고 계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녀장려금의 신청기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녀장려금은 정기 신청만 가능하고 반기 신청은 불가능한데요. 따라서 올해 5월 1일에서 5월 31일까지 진행하는 정기 신청 기간에만 신청이 가능하며 이 기간을 놓쳤을 경우엔 기한 후 신청 기간인 올해 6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기한 후 신청은 받을 수 있는 지급액의 10%를 차감당함으로 되도록 5월에 하는 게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소득세 자녀세액 공제와 자녀장려금을 중복 신청한 경우에는 지급액에서 자녀세액 공제 해당 세액을 차감하는데요. 한 명당 15만 원이 차감됩니다.
이처럼 자녀장려금은 근로장려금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기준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꼼꼼하게 확인해 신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녀장려금은 반기 신청이 불가하며 정기 신청과 기한 후 신청만 가능합니다. 정기 신청의 기간은 올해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이며 기간을 놓쳐 기한 후 신청을 하게 될 경우 장려금의 90%밖에 받지 못하므로 꼭 기한 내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녀장려금은 모바일 손택스, PC 홈택스, ARS 전화, 장려금 상담센터를 통해 신청 가능한데요. 자녀장려금의 편리한 점은 근로장려금과 자격 요건은 다르더라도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을 묶어서 한꺼번에 신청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황금시니어가 쉽게 신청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녀장려금의 신청 기간이 됐을 때 휴대전화에 국세청 손택스 어플을 다운로드한 후 ARS 번호인 1544-9944로 전화를 하면 보이는 ARS 기능을 쓸 수 있는데요. 보이는 ARS에 접속하셔서 근로장려금 및 자녀장려금 신청 버튼을 누른 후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본인이 장려금 대상자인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안내되는 절차에 따라 신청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세무서를 방문하지 않더라도 집에서 손쉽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를 사용하실 경우 홈택스 홈페이지에 방문하여 근로 및 자녀장려금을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3년 자녀장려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자녀장려금의 혜택이 작년보다 늘어났기 때문에 황금시니어가 영상에서 알려준 내용을 참고하여 꼭 놓치지 말고 신청하여 많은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 황금시니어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